자, 오늘의 강의는 카밀 서폿 강의입니다. 제 유튜브에 한 번도 올린 적 없고요. 카밀로 금화 900점 찍은 사람 있거든요. 이 사람 템트리 보면은 3일체에다가 천상의 2를 가는데 원래는 피해노래를 가잖아요. 피해노래랑 3일체를 같이 못 가요. 강의검 판정이 떠가지고 동시에 못 가. 이 사람은 템트리를 개조를 해서 트포 가고 2일에 가는 거예요. 카밀로도 금화 챌린저 찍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분 특징이 뭐냐면 2렙에 W를 찍어. 라인이 안 좋으면, 상대방 라인으로 들어가는 라인이면. 님들이 원하는 그림은 이거가 아니어서 천상의 이 트포 카밀을 나중에 찍고, 님들이 원하는 거는 월식 피해 노래 카밀인데 이코어는 스테락 우알 갈라진 하늘 이거 가면 됩니다. 다이아까지 양악용으로 좋고요. 그리고 피지컬 파가 쓰기 좋아요. 파이크, 제라스 서포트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쓰기 좋고, 키포인트는 뭐냐면 패시브 쿨 돌 때마다 딜교환하기예요. 패시브가 개사기거든요. 저렙일수록 더 좋아. 그래서 1레벨에 패시브 플러스 칼날비로 그냥 상대방이 개패는 거예요. 1렙 딜교환 무조건 하고 그거 안 당해준다. 그럼 라인이 밀 수 있는 라인이 되거든요. 그럼 미드 로밍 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다이아 그냥 찍어요. 애들이 센지 모르고 까불고. 그리고 1레벨에 딜교환하고 그 다음부터 안 당해주면 2레벨 W 찍거나 미드 로밍 가면 됩니다. 카밀 카운터는 뽀삐, 노틸 이런 게 카운터거든요. 레오나? 제가 많이 해봤는데 제일 힘든 건 사실 노틸러스인 듯? 그랩으로 벽에다가 쓰는 거 끊는 느낌? 근데 노틸은 요즘에 안 나오는 느낌이고 자주 나오는 게 레오나니까 근접 챔피언은 레오나가 다 이기거든요. 레오나 밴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밀 서폿의 장점은 top인 척을 할 수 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밴 끝나면 1pick top이랑 swap 겁니다. 그러면은 top 카밀인 줄 알고 상대방이 top 뽑거든요. 픽 끝나고 swap을 걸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티모를 밴하고 top 카밀인 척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내가 3pick에서 레오나를 밴했기 때문에. 룬은 진짜 이기적으로 들어요. 돌발 일격이 버프 먹었기 때문에 돌발 일격. 그리고 얘는 좀비 와드 안 뜨고, 왜냐면 원딜 솔킬 딸 수 있거든. 그래서 사냥의 증표 가가지고 공격력을 올려버리고, 초반에 로밍도 많이 다녀서 킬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보사. 부특성도 되게 이기적으로 가. 초반에 패시브 데미지가 보호막이죠. 보호막 강타. 그리고 한방싸움 유도하는 캐릭터에서 뼈방패로 그냥 개패는 거야. 적용형 2개 찍어서 칼레비 세대 톡톡톡 치고. 라인전 one tool. 상대방이 짱 박혀있다? 그럼 미드 로밍 반복. 그러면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미드가 서포터 졸라하고 정글이 서포터 하고 bottom 라인전은 못 이겨서 용 주도권 계속 뺏기고 그런 느낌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라인 유지력은 2렙에 W가 더 좋아요. W 데미지 엄청 세거든요. 근데 뭐 한방 싸움 날 것 같으면 칼레비니까 뭐 Q 찍어도 되고, 카밀이랑 할 거면 얘도 유성을 들면 안 되고 칼날비 방관 바루스 하든가 직공 바루스 하면 되죠. 만약에 얘가 유성 바루스 한다. 졸라 느낌 없는 애야. 카밀이 라인전이 센 거라서 원딜도 라인전 센 거 하면 좋아요. 진이나 미포 이런 거 하면 되게 좋거든요. 제가 카밀을 이제 top인 척하고 뽑으니까 베인 top 뽑은 거야. 카밀 죽이려고. 근데 알고 보니까 서포 카밀이죠. 말파이트로 top 베인 카운터 친 거고, 원거리 top은 말파이트가 카운터야. 11을 내리겠죠. 1레벨에 무조건 이기거든요. 그냥 누굴 패도 이겨. 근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bottom은 둘 다 평타를 많이 친단 말이에요. 서포시든 원딜이든. 그래서 아마 레를 때리면은 마법 방어력이 생길 거고 11을 때려야지 방어력이 생길 거예요. 얘는 이제 유성 바루스 했잖아. 그럼 이제 느낌 없는 애야. 이 판은 얘는 선제 공격이고 얘는 유성이잖아. 그럼 그냥 둘이서 라인전 하라 하고 나는 미드 로밍 많이 가면 돼. 그리고 카밀의 장점은 인베가 개세요. 무조건 어차피 1레벨 2 찍을 거라서 개세단 말이에요. 여기도 좋고 웬만해서 bottom 가는 게 좋겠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필트오보의 문제라면 바로 내가 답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냥 무조건 돌진해. 그냥 여기까지 가면 좋죠.
왜 혼자가 됐는지 궁금한 적 없었어.
이런 식으로 인베. 제가 패시브가 사기라고 했잖아요. 1레벨 보호막 양이 상대방 때리는 기준으로 150 데미지 씹는 거야.
미니언 생성되었습니다.
플러스 칼날비로 3대 톡톡톡 치면은 평타 데미지 200 들어가고.
진보는 지금하면서 연마된
그럼 얘는 뭐 그냥 개사기지. 1레벨에. 1레벨 쫄지 마요. 1렙 쇼부 캐릭터야. 파이크처럼. 아마 파이크 빼고 다 이길 거예요.
여성이
패시브 쿨 돌 때마다 박아줘요.
어딜 가시나.
이렇게 봐봐. 지금 E 빠지고 패시브 빠졌죠? 또 패시브 쿨 돌리고 들어가. 기다려. 그 전까지는 사려요. 그리고 얘는 무조건 렌즈 들어주는 게 좋아요. 박을 거니까.
사내엔 규칙이 필요한 법.
패시브 쿨 돌았죠? 또 들어가요. 들어갈 준비. 이런 식으로 이기적으로 자연스럽게 라인이 밀려요. 그럼 이제 미드 로밍 갈 준비하는 거야. 2렙에 W 찍거나. 이건 선 2렙 들어가요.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아비. 지금 라인 안 좋죠? 그래서 W 찍는 거야. 이제 못 들어가니까. W로 또 딜교환하는 거야.
당장 다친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다.
W 데미지 봐봐. 1렙 찍었는데 90, 90 달았거든요? 방금 데미지 180 넣은 거야. Q 찍는 거보다 더 좋죠? 얘네가 짱 박혀 있으니까 어차피 못 박잖아? 지금 미드 봐봐. 미드 웨이브 안 좋죠? 그리고 둘 다 풀피잖아.
우리에게는
이런 거는 미드 로밍 가면 안 돼. 미드가 둘 다 반피 이하로 떨어지거나 그런 느낌으로. 딜교환.
전략적인 능력이 중요한
그 다음에 여기서 bottom dive call. Dive call. 여기서 11호 죽고 나 죽어도 이득이에요.
내 명부에 네 이름이 올라가긴 않겠지?
천천히. 천천히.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짱 떠요. 카밀 초반에 존나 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문가란 바로 이런 거지.
아, 이거 못 잡는다. 내가 죽겠는데. 바이 패시브 돌거든? 나도 패시브 도나? 오케이, 나도 패시브 돌았고 너도 패시브 돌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탑니다. 이러면 이제 bottom wave 다 탔고 게이득 봤죠? 얘는 신발을 최대한 늦게 올려주는 게 좋아요. 닌탑을 올리든 헤르메스를 올리든 다 애매하거든? 그래서 1코어 뽑고 올리는 게 좋겠죠. 아마 말자가 나한테 궁극기 박을 가능성이 높아. 렐 스턴 시간도 있고. 그래서 이 판은 헤르메스 가는 게 좋겠다. 월식 올리고 헤르메스 가면 돼요. 지금도 보면 bottom wave 개꿀이죠? 같이 가서 덮치면 돼요. 방금 와드 박는 것도 안 봤거든요? 지금 얘네 중밀라 라인이라 가면 돼요.
세상을 빛과 백으로만 나눌 순 없지.
같이 렌즈 돌리면서 개꿀이죠? 싸움도 걸어주고. 와드 있었잖아.
뛰어넘는 손바닥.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고. 저거는 탈리아가 따라가게 하고서 라인 밉니다. 얘는 이기적으로 해야 돼.
그게
이렇게 하고 저 집 가봤자 롱 소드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런 미드 로밍. 계속 미드 로밍 가려고 노력하는 거야. Q선마. 그리고 Q 쓰면서 평타 치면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이용하고 상대방 W 맞추면 이동속도 느려지는 거 이용해줘야 돼요.
협상이 안 통하면 옛날
이런 것도 그냥 계속 방해해. 여차하면 내가 이기거든?
약을 받기 전에
쫄지 말고. 이러면 이제 미드가 오겠죠? 말자 안 보이잖아? 그래서 말자 한번 찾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 탁 갖고 계속 조져요. 1대1은 다 이긴다는 마인드예요, 초반에. 방금 보면은 이러면 이제 프리징 박으면 되죠? 바이만 이제 골렘 먹고 bottom 올 거야.
야망을 때려쳐버.
무조건 bottom. W로 poking. 들어가지 말고. 할 거 없잖아. 로밍 못 가고. 이러면 이제 바이가 용칠 가능성 높아요.
모든 칼날이 날카롭게 해주지.
여기 와드. 딜교환만. 봐봐. 1렙 찍었는데 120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여? 개사기야. 용치거 너무 뻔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한번 간봐. 어차피 2로 빠지면 그만이니까. 괴롭혀줘.
학살 중입니다.
무빙. 천천히.
적에게 당했습니다.
봐봐. 제가 여기서 11을 때린 스노우볼, 그리고 제가 이제 바이 위치 대충 찾은 거, 아까 칼날부리에서 픽한 거, 얘네가 뻔하게 가는 거, 돌아가서 보여주는 거, 이런 게 다 스노우볼 굴러가는 거야.
적을
초반 영향력으로 다 이기는 거지. 상대방 정글 괴롭혀, bottom 라인전 이겨, 상대방 미드 괴롭혀. 1코어 뜰 때까지만 딱 좋고 그 뒤로는 안 좋아요.
도구의
이제 바루스 이거 밀고 무조건 집이거든? 근데 얘네 화나가지고 치우고 간다. 바루스 풀 스펠이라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레드 잡읍시다 이거.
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러고 골렘에다 와드 박아줘요. 골렘에 와드. 공격적으로. 지금부터는 바루스는 냅두면 그냥 1대1 개발할 거고 정글 쪽에 붙어서 모든 곳 다이브 치면 돼요. 말자 빼고 다이브 치면 될 것 같은데? 탈리아가 지금 캠프가 아래 거만 있잖아요, 3개. 그럼 아래 캠프 먹고 어디 가겠어? 용 아니면 bottom이야. 지금 브랜드가 밀어달라고 콜하죠? 같이 밉시다. 딜교환만 살짝 해주고 이렇게 딜교환만 해도 그냥 압박이거든? 상대방 입장에서. 지금 바이 위치 찾았죠? 그럼 용에서 3대3 맞짱 뜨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고. 지금 바이 bottom 바루스 노플이라 무조건 궁 받거든? 이거 3-3 역갱. 게임 터졌죠? 상대방 뻔하죠?
형태도 중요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무조건 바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희생. 방금 월식 떴으면 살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걸로 이런 와드 하나로 이제 상대방 정글 동선 그냥 파악해버리는 거죠. 정글 쪽으로 탈리아랑 무한 다이브, 상대방 정글 괴롭히기 아니면 무한 다이브. 카르마는 라인전만 하는 초반 캐고 얘는 유동적으로 하는 초반 캐.
언제나 자만은 승리의 지름길이지. 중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말로 안 싸워도 되는데 맞짱 뜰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바루스 뭐하냐? 킬 따라하려고 레나트 스킬 써서 망했는데? poking 바루스는 맞춰야지 스킬 쿨이 줄거든? 이러면 우리 두꺼비 용서할 수 없죠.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탈리아 궁도 있어.
규칙을
천천히.
달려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카밀은 초반에 킬 먹으면 좋긴 해요. 탈리아가 bottom 게임 하면 엄청 쉬울 것 같은데 bottom 게임을 안 해주네. 그냥 탈리아 올 때 머리 박아요 그냥. 진짜 졸라 세거든요?
모두 제자리가 있는 법. 네 주제를 잊어서는 안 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막 해요 그냥. 막장으로 하는 거야.
더블 킬.
아까 말했잖아, 탈리아랑 나랑 힘 합치면 그냥 다 죽인다고.
가치 있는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요. 그냥 원딜 찢어버림. 1대1은 다 이기지. 베인도 이기죠? 아, 나 스킬 잘못 찍었다. 2 찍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리요. 나 스킬 잘못 찍었어. Q 다음에 2선마예요. 2쿨 줄여야 돼서. 말자 노궁이거든요. 서렌 쳤네. 이렇게 하면 돼. 이제 시간 지나면 썼거든요. 15분 전에 다 영향을 끼쳐가지고 다 조지는 거야. bottom 라인전 이겼지? 상대방 정글 위치 다 찾으면서 개패지? 미드 로밍 압박 주지. 맵을 반으로 자르면 아래쪽은 아예 못 올라오는 거야, 상대방 입장에서. 이 판은 미드가 딜교환을 너무 안 하고 풀피라서 미드 로밍 안 간 건데, 미드 로밍 자주 가면 좋아요. 미드 로밍 가려고 하면 돼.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